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시장이 다시 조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일 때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부분이 뭡니까? 하락장의 준비가 잘 되어 있어야 상승장에 남들보다 빠르게 웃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왔었죠. 결국에 주식 투자라는 건 사실 우리가 좀 여유 있게 마음을 좀 여유로운 마음가짐으로 해야 되는데, 하락장만 오면은 뭐 다 때려치고 도망갈 것처럼 짐 싸들고 다시는 내가 주식시장 안 들어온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셨다가 또 시세가 막 나오고 시장 좋으면은 진짜 주식만 한 거 없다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뭐 그래요. 뭐 사람 심리가 사실 그런 건 맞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상승과 하락을 늘상 반복해요. 아니 하다못해 여러분들이 주식을 언제 시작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주식을 시작하고 지금까지만 놓고 보더라도 정말 많은, 그쵸? 상승과 하락이 여러 번 반복이 됐었죠. 그러니까 늘상 이런 시장인 거예요. 그러면은 한 번쯤은 제대로 고민을 좀 해보셨냐라는 거죠. 하락장에 어떻게 해야 내가 상승장을 좀 반길 수 있을까? 거기에 맞는 공부는 어떤 공부를 좀 해야 될까? 그래서 단타수장 영상만 꾸준하게 보시더라도 시장에 대한 분위기 파악, 그리고 아 지금 같은 시장은 좀 조심하고 달아나야 되는구나, 혹은 지금 같은 시장은 그래도 좀 괜찮구나, 기타 등등, 그렇죠? 이런 것들을 전략적으로 공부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단타수장 영상 꾸준하게 시청 잘 해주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자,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제가 사실 영상을 지금 두 번째 찍고 있어요. 똑같은 내용을 똑같이 두 번 얘기하게 생겼는데 앞전 영상의 녹화가 제대로 안 됐습니다. 마이크에 뭔가 오류가 있어서 못했는데, 자, 앞전 영상에서 파미셀이라는 종목을 녹화가 안 된 영상에 이렇게 소개를 좀 해드렸어요. 아, 이게 지금 뭐라고 설명을 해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영상에서 파미셀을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딱 근데 추천하자마자 얼마 안 지나서 바로 지금 시세가 나왔는데, 아, 너무 아깝습니다. 이거 여러분들께 바로 소개를 좀 해드릴 수 있었던 그건데, 아, 정말 아깝습니다. 보시면은 자, 그쵸? 여기 이 가격대였거든요. 방금 전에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VIP 회원님들은 파미셀을 우리가 지금 수익 실현을 하고 있는데, 그쵸? 파미셀 해가지고 추가 상승을 위한 뭐 거래가 좀 아쉽기 때문에 18,400원에서 일단은 절반 정도 매도하자. 18,600원까지 찍고 내려왔죠. 그래서 최종 목표는 20,000원까지 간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가를 좀 잡아드렸는데, 아, 이거를 제가 방금 여기도 말씀드린 것처럼 18,500원 부근에서 일부 1차만 절반을 익절하자. 근데 지금 딱 18,600원 찍고 또 이렇게 빠졌거든요. 아, 굉장히 아쉽습니다. 이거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를 해드린 종목이었는데 너무 아쉽고, 자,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이 종목 뭐 어쩔 수 없죠. 뭐 어떡합니까? 제가 실수로 인해서 그랬으니까 요거는 과감하게 지워버리고 새로운 또 좋은 종목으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또 음향 같은 거 테스트 잘 해서 여러분들 또 좋은 종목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셀트리온 다시 돌아와 보도록 하죠. 무슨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냐? 시장에 대한 분위기도 분위기고 전체적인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셀트리온 그동안 이제 좋지 못했던 부분, 우려스러웠던 부분 다 반영이 됐다라고 봅니다. 자, 셀트리온이 렉키로나 때문에 기대감을 가지면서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때 당시에 뭐 각종 의료진, 연구원들, 뭐 박사, 뭐 의사 해서 렉키로나가 좀 부족한 부분이 많다라고 이제 또 이야기를 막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때 당시에는 우리 게임스탑 막 그때 당시에 반공매도 운동이다 해가지고 그냥 올라간 거예요. 그냥 올라왔었고요. 공매도에 때가 많이 묻는 우리 셀트리온은 이런 식으로 그냥 올라갔던 거였어요. 저때 당시에. 그리고 나서부터가 문제죠. 그리고 나서부터 계속 줄곧 하락을 보이는데, 이제 하락을 보이는 이유가 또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은 실적에 대한 우려감이 좀 있었던 거죠. 단기간 지금 최근 2개 분기 동안 실적이 조금 부진했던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주가에 녹아나기 시작하는 거죠. 사실 4분기, 작년 4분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 렉키로나 임상 비용을 좀 반영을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소폭 좀 축소가 된 부분이 있었고, 오히려 이제 다시 이번 1분기 같은 경우에도 작년 3분기 대비해서도 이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하지 못한 이유는 오히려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바이오시밀러 제품들의 판매가 조금 부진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일부 제품들만 그래요. 근데 이제 경쟁사에서 이걸 좀 저렴하게 이쪽 시장을 또 침투를 하는 바람에 셀트리온이 그런 부분에서 일부 약품들이 조금 부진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2분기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영업이익이 급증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자, 어떤 내용들 때문인지 한번 좀 브리핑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자, 여기 내용들을 좀 한번 살펴보시면, 자, 그동안에 이제 좋지 못했던 건 다 반영이 됐다는 소리예요. 시장에도 때려 맞았고 공매도에도 때려 맞았고 2개 분기 동안 실적 좋지 못한 것도 때려 맞았고 다 때려 맞은 거예요. 매를 맞을 건 다 맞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더 이상 이제 와서 손절이라는 걸 고민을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다양해지는 제품 포트폴리오. 이제 2월 달에 유럽의 승인을 받은 유플라이마, 이게 이제 론칭을 준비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1분기부터 매출 인식이 될 것으로 좀 보고 있는 것, 그 다음에 수익성이 높기 때문에 매출 비중 확대가 되면은 이익 폭도 그만큼 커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있고, 렉키로나도 아직 사실은 기대감이 좀 남아 있어요. 일부 해외에 또 계속 지금 컨펌을 넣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 자, 그래서 다양한 제품들이 결국에 이제 수익성이 개선될 수 있는 제품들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반영이 될 것이기 때문에 적어도 2분기부터도 슬슬 올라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의 아픔을 딛고 다시 현재 구간으로부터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는 오히려 또 이렇게 새롭게 관심을 갖고 지금 그동안의 어떤 하락을 잠시 잊고 앞으로 갈 방향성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이 한번 진지하게 지금 다시 한번 새로운 시야를 한번 열어보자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셀트리온 형제들 물론 공매도의 때를 많이 맞을 거예요. 공매도의 손길이 많이 타는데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분할 매매 비중 관리예요. 비중을 너무 무리해서 가면 안 됩니다. 오히려 앞전에 매수하신 분들 비중이 여유 있으면 전 지금 추가 매수 한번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미 비중이 너무 많아서 묶여있는 돈이 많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다가 추가 매수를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 우리가 공매도를 이기든 뭐 메이저들을 이기든 모든 게 다 비중 관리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비중을 우선시 항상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 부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제가 영상을 녹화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거 없다. 그리고 그날그날의 시세들을 제가 한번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피드백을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좀 전해드리면서 셀트리온 브리핑은 잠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자, 우리 어제 제가 HMM 영상에서, 그쵸? HMM 영상에서 우리 공격적 관점인데 무료 추천주로 특수건설을 또 소개를 해드렸어요. 단타수장이 요즘 추천주 굉장히 난리 나죠. 막 급등 빵빵합니다. 파미셀도 좀 전에 어쩔 수 없이 놓치고는 말았지만 특수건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13,200원 뭐 이렇게 해서 손절까지 다 잡아드렸었죠. 13,500원일 시세였는데 이 시세일 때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특수건설 보시면은 어제 이 캔들이 양봉일 당시에요. 그쵸? 그 당시에 14,850원대까지 급등을 순간적으로 보였었죠. 그러면서 우리가 익절을 하고 오늘 다시 지금 보시면 또다시 12% 고점 29%대까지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쵸? 이런 것들 보시면은 굉장히 우리 VIP님들 수익을 좀 계속 챙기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이긴 한데, 특수건설 여기 보시면은 특수건설 이렇게 해서 이모티콘 뭐 재밌는 이모티콘 같이 써 붙여드리면서 자, 이렇게 VI가 걸리고 한 내용들, 그쵸? 이렇게 해서 우리도 수익 실현을 했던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좋은 종목들 다양하게 수익을 또 챙기고 있고요. 삼호개발 아침에 우리가 아래꼬리에서 접근을 해서 지금 1차적으로 일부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 가져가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께 이제 새로운 추천주를 하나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어제 소개해드렸던 우리 SCD, 뭐 휴온스, 지니틱스 다 좋습니다. 다 무난한 흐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고요. 특히나 SCD를 우선적으로 한번 관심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약간 끼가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하니까 요거 좀 한번 참고해 주시고, 이번에 소개를 해드릴 종목 뭐가 있나, 조금 공격적이다, 역시나 이제 공격적이다 하시는 분들은요, 삼호개발을 한번 관심을 가져보셔도 좋아요. 삼호개발 같은 경우에는 개발, 자, 다소 공격적이다. 매수를 6,200원 부근, 6,200원 부근 매수하시고 6,000원 짧게 손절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절 잡고 대응. 목표가는 시세 올라오는 대로 뭐 6,700원대, 그쵸? 목표가는 6,700원대, 7,000원대까지 이렇게 한번 기준 잡고 대응해 보시면은 무난할 것 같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좀 매력이 있는데요. 최근 2거래일 동안 거래가 강하게 실리면서 양봉을 만들어 줬었죠. 거래 힘이 굉장히 강하게 유입이 됐는데 시세가 최근 3일 동안 반납은 했는데 거래 흔적은 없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도지형 캔들의 의미가 뭡니까? 이런 흐름에서의 도지형 캔들은요, 추세를 전환해주는 신호로 우리가 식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도지형 캔들로서 추세를 한번 바꿔줄 수 있는 변곡점의 단기적인 변곡점에 놓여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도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 6,000원 손절가만 지켜주시면 충분히 좋은 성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뭐 파미셀 같은 종목, 아까 말씀드렸던 파미셀도 벌써 이렇게 또 수익 실현했다고 인증을 또 올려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 짧은 사이에 또 뭐 이렇게 140만 원 가까이 수익을 챙기신 분들도 계시고, 뭐 최근에 이제 뭐 S-오일 같은 것들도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니까 수익을 잘 챙겨가고 있고요. 그때그때 흐름에 맞게끔 좋은 종목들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수익을 좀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잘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식품 관련된 종목 중에 제일 저렴했던 또 CJ 제일제당 38만 원대부터 우리 매수해서 가지고 오고 있는 종목인데 굉장히 또 좋은 시세가 최근에 유지가 되고 있죠. 그래서 중간에 뭐 15%대에서 수익 한번 인증을 또 해주신 분들도 계시고, 뭐 삼성 엔지니어링이라든지 이런 것들 24%대, 그렇죠? 동부제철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우리는 계속해서 수익을 좀 걷어가고 있습니다. 뭐 너무 많아서 사실 뭐 어떻게 설명을 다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제 확인만 시켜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좀 참고해 보시고, 자, 지금 우리가 이제 두 종목 정도, 총 세 종목이네요. 총 세 종목 정도인데 지금 매집을 해나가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지금은 남들보다 먼저 들어가가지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기관이 매집이 아주 깡패인 종목이 하나 있어요. 기관 매집 깡패인 종목이 하나 있는데 그 종목을 우리는 지금 매집을 좀 해나가고 있고요. 자, 종목 이름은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보시면은 기관계에서 기관 쪽, 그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와, 이거 뭐 차트 아직 바닥권이에요. 차트도 바닥권이고 실적 이번에 엄청 좋았어요. 근데 2분기, 3분기 더 좋아요. 근데 가져가야지. 이거 제가 봤을 때 최소 40% 이상은 갑니다. 앞으로의 기대 수익률 단기적으로, 아니 단기라고 하면 또 너무 오버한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이 종목 지금 제가 계속해서 VIP 회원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뭐 기타 다른 종목들이 더 있어요. 두 종목 정도, 총 세 종목을 지금 우리가 이번 상승장에 한번 공격적으로 해보려고 매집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뭐 무료로 드리고 이런 거 없어요. 뭐 그렇다고 돈 받고 드린다 이런 뜻도 아니지만 뭐 간혹 이런 분들이 계세요. 무료 추천주 뭐 안 주냐 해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무료 추천주는 이렇게 단타적인 부분밖에는 제가 소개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VIP방은 이렇게 정말 좋은 종목들을 매집을 열심히 해나가고 있다는 것만 우선적으로 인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 VIP방에 이렇게 해야 되는 거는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이렇게 하락장마다 단타 수장이 적극적으로 비중 관리하면서 또 여러 가지 좋은 종목 모아가다 보니까 이런 성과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 상승장에서는 여러분들의 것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 초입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이런 수익률들을 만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이벤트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금 참여하셔야 됩니다. 주말까지 뭐 여러분들 연락을 주셔도 이벤트 다 적용을 시켜드릴 수는 있는데, 이거 이번에 보통 제가 기존에 한 달에 33만원 상품이었죠. 원래 기존에 33만원이던 거 이제는 가격 인상됩니다. 왜? 저는 앞으로 시장이 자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더 집중 투자를 시켜드릴 수 있는 자신이 있어요. 지금은 예전처럼 이런저런 종목들 사서 다 산다고 다 좋은 것만 뿌려놓으면 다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에요. 공매도 엄청나게 후려치고 있고 그만큼 시장의 변동성도 크고요. 굉장히 자그마한 어떤 노이즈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집중 투자를 해야 돼요. 특정 몇 종목들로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해 나가는 그런 리딩이 필요하고 그런 매매가 필요합니다. 그런 진짜 참된 투자를 저랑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가격 인상되기 전에 고민하지 마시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금액이 그래요, 뭐 누구한테는 비쌀 수는 있어요. 근데 누군가한테는 비쌀 수 있는데 과연 이쪽 업계에서 90일이라는 시간 동안 44만 원이라는 서비스의 상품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근데 그 44만 원이라는 서비스 가지고 이런 수익률들을 만들어 가는데 과연 이게 돈이 정말 아깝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까요? 저는 좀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니까 지금 이벤트 꼭 기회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앞으로의 반등장 절대 낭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